캠핑을 시작한 지 한 일 년 정도 됐는데요. 처음부터 가장 두려웠던 게 이 데크에 텐트 치는 거였어요. 초보분들한테 가장 쉽게 칠 수 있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려고 제가 이걸 갖고 나왔습니다. 제가 이게 처음에 캠핑하면서 샀던 게 스크류팩이에요. 이렇게 된 거. 이 데크 사이사이 간격이 다 일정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거는 사실 들어갈 수 있는 데가 없고, 그래서 데크를 상하게끔 이렇게 박으시는 분들도 종종 있으시더라고요. 변상을 해달라고 하는 캠핑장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요. 절대로 여기다가 박으시면 안 돼요. 그 다음에 산 게 이 앙카팩이에요. 여기다가 이제 끼고 돌리는 거죠. 근데 단점이 얘가 당겨지면서 종종 이렇게 툭 빠져버리더라고요. 사보고 나서 써보니까 불편하더라고요, 이것도. 그래서 찾아보다가 정말 핫한 아이템, 이게 오징어 모양 같다고 해서 오징어 팩이라고 해요. 아시는 분들은 당연히 아실 수도 있고 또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실 수 있는데, 이 오징어 팩은 진짜 좋은 게 누른 다음에 돌리세요. 그러면은 이 안쪽에서 데크랑 얘가 잡아주기 때문에 움직이질 않아요. 얘는 잡힌다고 해도 이렇게 끌려다녀요, 얘가. 그래서 텐트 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아무리 걸린다고 해도 끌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텐트 각이 무너지거나 텐트가 다시 빠질 위험도 있어요, 이렇게요. 근데 얘는 거의 움직일 일이 없습니다. 아무리 제가 힘을 뺀다고 해도 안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뺄 때도 굉장히 편해요. 한번 누르고 쏙 돌려서 빼시면 됩니다. 정말 간단한 팁이지만 이거 하나로 텐트를 치는 시간이 십 분에서 이십 분 이상은 단축될 수 있거든요. 먼저 이렇게 잡아보고요. 그 다음에 끼고 비너 낀 상태에서 얘를 꼽아요. 이렇게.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잡아 당겨주면 끝. 비너 이용해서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웨빙 끈으로 당겨 주시면 이제 각도 잘 잡히고요. 웨빙 풀고 빼주고 요것만 이렇게 싹 빼놓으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갖고 다니셔도 됩니다. 이거를 사고 나서부터는 좀 유튜버 같나요 이제? 이거를 사고 나서 정말 데크에서 치는 게 이제 두렵지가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혹시나 모르셨던 분들은 굉장히 편하게 빠르게 치실 수 있습니다.